생존하기 위해 혈액 공급이 필요한 암. 그렇다면 혈액 공급을 막는 일이 하나의 치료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파멥신의 올린베시맙입니다. 안녕하세요. IR 정보를 쉽게 풀어드리는 아담이 김수정입니다. 오늘은 파멥신에서 개발하고 있는 신생혈관 생성 억제제 올린베시맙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암은 스스로의 생존과 분열을 위해 비정상적인 혈관을 만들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고요. 또 면역세포가 자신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숨거나 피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암 치료가 어려운 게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올린베시맙은 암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도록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내는 일 자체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암세포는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는 혈관을 만들기 위해 VEGF라는 당 단백을 분비합니다. 암세포가 분비한 VEGF는 우리 몸의 혈관 표피세포에 있는 VEGFR과 결합을 해서 새로운 혈관을 만들게 되는 거죠. 올린베시맙은 혈관 표피세포에 있는 VEGFR2와 결합을 해서 암세포가 분비한 VEGF와의 결합을 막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암세포가 혈관을 만들지 못하게 하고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게 함으로써 결국은 굶어 죽게 만드는 거죠. 사실 이렇게 암세포의 혈관 신생을 막는 의약품은 기존에도 있었는데요. 대신 암세포가 분비한 VEGF를 얼만큼 막아내는지 또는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암세포가 분비한 VEGF는 한 가지 종류가 아니라 VEGF-A, VEGF-C, VEGF-D 등 다양합니다. 만약 이 중에서 한두 가지만 막게 된다면 일부는 VEGFR2에 결합하고 새로운 혈관이 생기겠죠. 하지만 올린베시맙은 암세포가 분비한 VEGF를 차단하기보다 혈관 표피 세포에 있는 VEGFR2에 결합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 암세포에서 여러 종류의 VEGF를 분비해도 혈관 표피 세포에 있는 VEGFR2에는 붙을 수 없는 거죠.
축구공을 차는 공격수를 일일이 막는 게 아니라 아예 골대 자체를 막아버려서 어떤 공이든지 못 넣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의 의약품 중에는 VEGF-A 등에 결합하는 약물이었는데 올린베시맙은 혈관 표피 세포 자체에 결합해서 어떤 VEGF든지 다 막아낼 수 있습니다. 부작용 역시 다른 약물에 비해서 적게 나타나고요. 암세포의 성장을 막는 올린베시맙만으로도 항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파멥신은 조금 더 효과적인 항암 치료를 위해서 올린베시맙과 면역 항암제인 키트루다를 병용 투여하는 방식으로 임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파멥신은 호주에서 삼중음성 유방암 환자 11명을 대상으로 임상 1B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중간 결과를 지난 2020년 6월에 발표했습니다. 고용량 투여 그룹에서도 심각한 부작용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일부 환자들은 암 크기가 줄어들기도 했는데요. 킬로그램당 12mg을 투약한 그룹 중 1명, 그리고 16mg을 투약한 그룹에서는 3명의 암 조직이 투약 전보다 30% 이상 작아지는 부분 관해가 나타났습니다. 안전성과 유효성을 평가하기 위한 임상 1B상이 마무리가 되면 본격적으로 임상 2상이 진행될 텐데요. 임상 2상에서는 더 많은 환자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올린베시맙과 키트루다의 병용 투여 효과를 좀 더 뚜렷하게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파멥신에서 개발하고 있는 올린베시맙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언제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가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가 쉽게 풀어드리는 IR정보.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와 냉철한 분석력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